이제 경계석을 배열을 할 건데 경계석 집게 없이 장비 하나로 경계석 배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요 방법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이게 경계석에 이제 흠집 남는 걸 싫어하는 업자들은 좀 이 방법을 선호하지 않는 편이고요. 그리고 좀, 좀 급한데 좀 빨리빨리 해야 된다, 이제 인건비를 좀 줄여야 된다, 이제 그런 데는 상관없습니다. 어, 제가 앞에 집게, 저 요 코끼리 집게로 작업을 할 건데, 원래 개조를 해서 앞에 고무장갑처럼 씌울 수 있게 해놨는데 그거 차고지에 있어 갖고 그거 없어도 되는데, 그거 있으면은 확실히 이제 경계석을 이제 흠집 없이 보존 그대로 보존할 수 있고요. 이제 뭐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, 이 방법이 또 그렇게 마냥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하다 보면은 한두 개씩 깨먹고 그러거든요. 이제 사람이나 하다 보면은 천천히 이제 할 수 있지만, 이 방법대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장비가 일을 하다 보니까 한두 개씩은 깨먹을 각오를 하시고 작업을 좀 빨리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어디 현장 가셔서 이게, 이게 센스죠, 한마디로 센스. 상황 봐가면서 배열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먼저 이쪽 앞에, 이 앞에다가 이제 배열을 한 다섯 개만 해볼게요. 일단 시범적으로. 원래 쪽바가지로 해야 되는데 또 중바가지로 처음 해보는데 잘 되려나 모르겠어요. 일단 평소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요 위에 일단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갖고 갈까? 일단 다섯 개만 놔보는 걸로 해서 경계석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으면 집혀요. 아, 이게 원래 쪽바가지로 하면은 이렇게 안 기울어져요. 딱 집히는데 면이 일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 면을 맞춰야 되네. 이거 잘 되려나 모르겠네. <laughs> 중바가지는 처음 해보네요. 네, 살살 이런 식으로 들어다가 여기다 놔둘게요. 영상만 찍어야 되니까. 자, 요 다섯 개를 다 찝을 거예요. 아, 여섯 개구나. 여섯 개를 다 찝을 겁니다. 지금 무조건 천천히 하셔야 돼요, 이 작업은. 이게 아무래도 경계석이다 보니까 이게 경계석이 엄청 약해요. 또 이게 앞면, 경계석 앞면과 뒷면이 있는데 이제 앞면은 최대한 보존해야 되고 뒷면은 깨져도 상관없어요. 뭐 무조건 뭐 안 깨지면 좋지만 어쩔 수 없을 때는 자, 이런 식으로 다섯 개, 여섯 개가 다 찝힙니다. 그대로 오, 떨구더라도 이제 안 깨지게 최대한 낮게 들고 갈게요. 들고 가서 배열할 자리 바로 옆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놔주시고 바로 배열해 버리면은 이제 사람이 들 때 들 수가 없어요. 고여 놔야 되는데, 고임목 같은 걸 고여 놔야 되는데 이제 여기 조그만 저 작대기를 갖다 고여 놓겠습니다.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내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다가 이제 나무 작대기 같은 거를 놔두면은 되고, 이제 경계석 앞돌인데 이제 앞면이 있어요. 앞면이 왼쪽으로 가게 자, 이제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하나를 빼시고, 자, 하나를 앞쪽으로 뺀 다음 이런 식으로 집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각을 만들어 주고 살짝 이쪽으로 각을 만들어 주고, 자, 하나, 자, 배열. 자, 최대한 가깝게 배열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해주시고 <clears throat> 하나 또 살살 집으셔서, 자, 바짝 서야 되는데, 자, 앞에다가 그냥 앞에다 앞에다 그냥 편하게 놓고, 자, 딱따구리로 살짝 한 번씩 밀어 주셔서 붙였자. 두 개. 자, 이제 앞에 있는 거 그냥 쭉 당기셔서, 이게 제가 중바가지로 처음 해보는데 괜찮네요. 네, 원래 쪽바가지로 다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집으셔서 그냥 앞에다가 올려 놓으시면 돼요. 올려 놓으시고 한번 살짝 틀어 주시고 살짝 밀어 주시고, 살짝 밀렸네. 저렇게 밀리면 나중에 가면은 오차 범위가 두 개, 세 개 이렇게 나니까 진짜 웬만하면 딱 맞추는 게 좋아요. 여기 남은 거 있으면은 그리고 내려오시고 하나 또 빼셔서, 자, 원래 저 혼자 하면은 금방금방 놓는데 지금 영상 찍으면서 하려니까 많이 떨리네요. 뭐 천천히 찍겠습니다. 어차피 뭐 이거 좀 숙련이 되면은 빨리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또 너무 빨리 하면은 깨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하세요. 어차피 급한 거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으로 살짝 살짝씩 밀어주시면, 네, 또 이것도 딱 떨구면 면이 깨지니까 살짝 그냥 올려 놓으셔야 돼요. 붙여주시고, 이제 면이 삐뚤삐뚤하니까 살짝 튀어나왔네요. 일할 때는 이런 거 하나는 안 봐주는데 일 끝나고 지금 간단하게 찍은 거니까 이쁘게 놓자고요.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뭐 딱따구리가 이런 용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. 경계석 집기. 원래 앞에 고무를 제가 개조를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지금 없어 갖고 그, 그걸 해 놓으면은 되게 편하거든요. 예, 그거 만약에 개조 자기가 이제 편한 대로 개조하셔서 두 개 남은 거 마저 넣자고요. 찝으셔 갖고, 어이구 어이구 삐뚤어졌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그냥 뭐 찝으셔 갖고 편하게 그냥 찝으셔서, 이제 뭐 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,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요거 영상 참고하셔서 다시는 여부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무작정 이제 장비 보고 이렇게 해달라 시키는 것보다도 이제 환경 자체가 좁은 구간에서도 되니까 너무 또 억지로 장비 그 기사님이 안 된다 안 된다 그랬는데 억지로 이 영상 보여주면서 아 되지 않냐 이러지 마시고요. 잘 고려하셔서 봐주셨으면 해요. 뭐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최초로 발견한 건지 모르겠는데 뭐, 네, 꽤 많이 일하면서 이쁨 받았습니다. 네, 제 경험이니까 요 경계석 현장 가시면 이런 식으로 일해 주시면 계속 부르지 않을까. 그 사람만의 특허권이 있는, 있는 게 가장, 예, 조, 좋은 것 같아요. 예, 같은 장비를 쓰더라도 이런 식으로 일머리 잡아서 하는 사람과 이제 평소대로 하는 사람들, 그 차이에서 네, 갈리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간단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